이중 계약 전세 사기, 소송으로 피해 회수가 가능할까요? 이중 계약으로 인한 전세 사기 피해는 민사소송을 통해 회수가 가능합니다. 우선 피해자는 임대차 계약서, 입금증, 통화 내역 등 증거를 확보하고 동일 부동산에 대해 다수 계약이 존재함을 입증해야 합니다. 소송 절차에서는 계약금 반환 청구 및 손해배상 청구를 병행할 수 있으며 임대인이 재산을 은닉하거나 연락 두절 상태일 경우 가압류, 가처분 등 보전 조치를 신속히 신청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중요합니다. 법원은 계약 체결 순서와 임차인 보호를 고려하므로 증거 확보와 소송 전략 수립이 승패를 좌우하며 직접 진행 시 서류 작성과 절차상의 실수가 회수 지연으로 이어질 수 있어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변호사는 초기 대응부터 집행까지 전 과정을 설계하며 해외 송금이나 다중 계약 관련 복잡한 상황도 전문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